하루도 빠짐없이 반찬 투정을 하는 시어머니. 경북 포항에서 온 사연입니다. 저는 아침마다 전쟁을 치릅니다. 이유는 단 하나, 시어머니의 반찬 투정 때문이에요. 제가 아무리 정성껏 음식을 준비해도
예, 너네 집안은 부잣집 아니니?
네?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간을 이렇게 짜게 한 걸 보니까 집안에 염전이라도 있는 게 분명한 것 같아 말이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소금을 팍팍 칠 수가 없지. 암, 그렇고 말고.
화면 두 번 누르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제가 애써 차린 음식에 대고 시어머니가 비아냥 댈 때마다 마음 같아서는 정말 며느리고 뭐고 뒤집어 엎고 싶을 때가 많았어요. 하지만 저는 남편을 사랑했고 그렇기에 그런 남편의 어머니도 사랑해보려고 했습니다.
저번에 열무김치가 먹고 싶다고 하셨었지? 이참에 새로 한번 담가볼까?
그렇게 열무를 새로 담가서 드렸더니 다음 날 아침 열무김치가 통째로 싱크대에 거꾸로 처박혀 있더군요.
김치가 상한 것 같아서 말이다.
상하다니요. 어머니, 분명 어제 제가 김치 새로 담그는 거 보셨으면서.
그러게 말이다. 어쩌면 상한 건 죄 없는 김치가 아니라 네 손인지도 모르겠구나.
사실 시어머니가 이러는 이유는 저도 알고 있어요. 저희 남편이 지극한 효자였어서 시어머니랑 둘이 사이가 각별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도 없이 의지하던 아들을 갑자기 나타난 년이 뺏어갔으니 어머님 입장에서 서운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이건 정도를 넘었다는 생각만 들더군요.
이제는 음식을 차리는 것 자체가 무서워.
한동안은 아예 요리하는 게 무서워서 반찬 가게에서 시켜 먹었습니다. 어머님도 제가 반찬을 포장해 오니까 돈 쓴다고 잔소리를 할 뿐 맛에 대해서는 입을 다무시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우리 집 밥은 눈칫밥이다. 나도 엄마도 아빠도 맨날 할머니 앞에서 눈치를 먹는다. 식사 시간이 즐겁지가 않다.
초등학생 딸의 일기장을 보고 선생님이 심각하게 걱정하더라고요.
사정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아이가 이 정도 일기를 직접 썼다는 건 심각한 트라우마일 수도 있어요.
저도 충격을 받았어요. 나 하나만 참으면 그냥 끝날 문제인 줄 알았는데 오히려 우리 딸한테까지 악영향을 끼치는 걸 깨닫게 되었죠. 그날 밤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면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번에 사온 반찬을 다 먹고 나면 이후에는 반찬을 딱 하나만 올려놓겠다고요. 김치 딱 하나요. 시어머니가 뭐라 하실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적어도 우리 딸을 위해서라도 더 이상은 이렇게 상황을 방치하고 싶지 않습니다.